안녕하십니까, TNL입니다. 7월 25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황 간단하게 살펴보면 저번 주 마지막 미장 3대 증시는 다우, 나스닥, S&P 모두 전강, 후강 좋은 흐름 보여주면서 마감 지어줬습니다. 경제지표들 몇 가지는 이제 리스크로 작용을 했지만 이제 기업들의 호실적 그리고 제조업 지수 요런 게 이제 상승의 트리거가 되어준 모습인데요. 이제 우리나라 한국장도 이제는 그만 흔들리고 실적 기업, 그러니까 기저효과를 포함한 어떤 실적 이슈가 될 만한 기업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치고 나가주었으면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금요일날 한국장은 장 초반에 조금 강하게 치고 나가다가 코스피는 여기 위에 이평 20선 맞고 코스닥도 신고가 부근이긴 한데 일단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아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장 초반 강하게 나가다가 살짝 밀리면서 마감을 해줬는데 델타 바이러스 그리고 이제 환율 이런 게 내려와 주면서 동시에 5일선 위에서만 잘 버텨준다면은, 5일선 위에서만 잘 버텨준다면 또 이제 단기적으로는 좋은 흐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장 별다른 악재는 보이지 않으니까요. 바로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뉴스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의 순서 중요도 상관없는 거 말씀드리면서 일단 셧다운제 폐지 법안이 발의되었다. 여야 가리지 않고 모두 동일하게 주장하고 있다 라는 이야기인데, 이전에 펄어비스 검은 사막 모바일이 중국 판호 이슈가 나오면서 이 다음으로는 셧다운제 얘기가 따라올 수도 있다, 따라올 가능성이 있다 라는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눴었죠. 근데 이제 여야 가리지 않고 모두 주장을 하고 있다. 그럼 이제 게임주들 반응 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얘는 워낙 치고 나갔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은 펄어비스도 지금 20선만 지켜주면은 얘가 또 튀어오를 수도 있겠죠. 액션 스퀘어 자리 좋고 룽투도 괜찮고, 룽투는 워낙 호가창이 너무 손바닥 뒤집듯이 휙휙 바뀌어가지고 약간 어려운 종목이고, 저는 이게 항상 눈에 띄는데 잘 안 가더라고요, 얘가. 어쨌든 얘도 지금 중요한 자리는 지켜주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약간 메타버스도 엮여있고 게임 주면서 디지털 치료제로도 반응이 왔었던 YJM 게임즈, 뭐 요렇게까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이 게임주들은. 자, 그 다음 뉴스. 이 한국형 디지털 화폐, 이 CBDC 이야기가 되게 얼마 전부터 이제 미국부터 해서 좀 나오죠, 이 디지털 화폐 이야기가. 근데 이슈가 되는 것에 비해서 차트들이 조금 뭐랄까 시원하게 전고점 부근을 요 자리를 치고 나가지는 계속 못하죠. 오래 눌리다가 잠깐 튀어오르고 또 튀어오르고 비벼주다가 튀어올랐지만 결국에는 이 자리를 넘지는 못했어요. 요 자리를. 요걸 넘었다면 이제 강하게 갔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생각보다 시원한 움직임은 보여주지 않고 있다. 하지만 요런 자리 지켜주는 거, 요런 자리, 뭐 로지시스, 뭐 한네트는 살짝 꺾였고, KCS, KCT 보면은 중요한 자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이 만약 계시면 답답할 수도 있지만 신규 진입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체크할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카카오 이제 그라운드 X가 요 지금 CBDC와 연결이 되었는데, 요게 지금 한국보다는 미국, 중국에서 좋은 소식이 나오면은 시세가 나오는 거라서 길게 보실 분들은 요런 자리, 뭐 대장주인 로지시스로 얘기를 드리면은 어쨌든 계속 저점을 올려주고 있으니까 이 전저점 부근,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지금 9,900원에서 얘가 9,000원을 깨지 않는다. 그럼 또 하필 또 120선이 여기 있네요. 요 자리까지 모아가보는 시나리오로 뭐 한 연말까지 들고 가본다. 요런 관점으로는 한번 진입해볼 만한 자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요게 사실 가장 눈에 많이 들어와요. 메타버스가. 뭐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이 페이스북 주커버크가 메타버스를 계속 며칠째 언급을 하고, 제가 저번 주 주말에도 뉴스를 정리할 때 왜 이렇게 메타버스 뉴스가 많이 보이지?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뭐 공교롭게도 요번 주에 계속 그 메타버스 종목들이 꽤나 주목을 받았었고, 과연 그러면은 이제 내일부터 돌아오는 거래일에도 또 그럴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요게 조금 일단 월요일은 긴가민가요. 월요일은 긴가민가인데 만약 이 메타버스 플랫폼 업체 맥스트가 27일 상당히 좋은 타이밍에 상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증강현실 솔루션 업체로 메타버스 플랫폼 사업에 주력한다라는 이 맥스트가 요날 만약 따상 이렇게 해서 막 따당 따상으로 닫아버리면은 관련주들 이 섹터 전체에 불을 지필 수도 있다. 다시 한번 지필 수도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얘가 그냥 갭 뜨고 주저앉으면서 생각보다 약하면은 섹터 전체라기보다는 뭐 이제 개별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 뭐 알체라라든가 뭐 아이비김영, 뭐 씨엠에스에듀 요런 약간 메타버스 후발주자들, 얘네들이 이렇게 개별적으로 강한 놈만 살아남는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아무래도 이번 주 적어도 화요일까지는 메타버스 관련주 종목들을 봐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요 종목들을 더 봐야 하는 이유가 조금 있는데 요거는 영상 마지막에 총 정리를 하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현대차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개발 중이다. 투자와 합작사도 추진. 뭐 그냥 전고체 배터리 하면은 한국 시장에서는 일단 얘네 무조건 보자고 했죠. CIS랑 한농화성. 한농화성도 제가 이게 계속 이렇게 해서 줄줄 내려올 때 요날 이후로 이 14,000원 라인이 중요하다 했는데 계속 비벼주다가 결국 이렇게 올라가고 장기 이평 120선 맞고 내려온 상태. 그러면은 이제 얘는 14,000원 라인이 계속 지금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한번 돌파가 나온 거는 여기 이제 한 20선, 마침 20선 부근이 지금 15,000원 부근이고 그 전에 지지가 14,000원이었다면 저항은 계속 요 부근에서 있었으니 14,900원, 15,000원 라인을 깨지 않으면 추가 상승, 그리고 이 120선 돌파도 기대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이렇게 시나리오를 세워서 접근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뉴스, 아마존 비트코인 시장 진출 소식, 암호화폐 일제히 급등. 머스크가 계속 펌핑 하려고 막 언급은 했지만 최근에 계속 반응이 없었죠. 비트코인이든 뭐 도지든. 근데 이제 간만에 주말에 오랜만에 이제 비트코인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바이낸스 보니까 뭐 3만이 깨졌다가 이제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 3만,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이낸스.
얘가 지금 만약 이거 월요일날 갭 뜨겠는데요. 이 관련주들은 거의 제가 아마 이게 요렇게 무너지고 나서 얘가 3만을 안 깨면 우상향이다 했는데 가까스로 한번 깨고 지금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요게 지금 강하게 가는 모습. 어쨌든 시즌3가 시작되는지 까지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흐름을 보여줄 것 같네요. 저는 이 지금 그래서 창투사 관련주들, 뭐 예를 들어 뭐 에이티넘, 뭐 창투사 관련주 중에서 뭐 대성창투, 뭐 DSC 다 이런 애들 두나무 엮여 있고, 뭐 위지트, 뭐 비덴트 이런 애들, 그 가상화폐 관련주들 자리가 좋아서 요번 주에 조금 봐야겠다 라고 꼭 정해놓은 섹터였는데 저 정도면은 갭을 뜰 것 같습니다. 갭 뜨고 주저앉을 것 같기는 한데, 왜냐면은 워낙 지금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너무 많죠. 요만큼. 그래서 눌려주고 과연 돌아 나가는지 지켜볼 것 같아요. 쉽사리 막 이렇게 너무 막 용기 있게 따라 붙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자, 다음 뉴스. 다시 달리는 철강주 역대 최대 실적 포스코. 포스코가 되게 지금 강하게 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철강 관련해서는 항상 포스코 강판만 보죠. 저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래서 요 자리에서 얘가 턴하면 좋을 것 같다. 왜냐면은 이걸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 기준으로 여기서 턴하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깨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다시 기준을 세워보면은 68,000원을 안 깨면 베스트고, 68,000원을 만약 깨면은 여기 66,000원까지 보고, 66,000원을 깨면은 다시 이렇게 밑으로 꼬꾸라질 거다. 그래서 맥시멈 66,000원 안 깨는지 지켜보면은 추세를 돌리는 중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왜냐면 얘네들 실적이 워낙 좋아요. 워낙 작년에 169억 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2분기 영업이익이 이만큼이면 이거 잘 이슈 받으면 한번 튀어 오르겠는데, 갭 안 뜨면 지켜보겠습니다. 월요일날. 자, 다음 뉴스. 인텔 100여 개 잠재 고객사와 파운드리 협의 중. 여기서 두 가지 키워드, 인텔, 파운드리 하면은 내용 뭐 볼 것도 없이 에이디칩스 떠올라야 되죠. 에이디칩스 최근에 인텔로 이슈를 받았던 에이디칩스, 인텔이 34조 규모의 파운드리 인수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요 파운드리 업체가 주목을 받는다. 국내 유일 삼성전자 파운드리 목록에 포함되어 있다. 요거 여기서 딱 갭하락 유정 때리고 때렸을 때 그만 보자 했는데 바닥을 잡고 튀어준 다음에 제가 아마 요거 목요일날 이 종목 보고 자리 지금 매우 좋다 했는데 딱 금요일날 60선 지켜주면서 윗꼬리 한번 나와줬습니다. 이제 베스트, 준 베스트고, 베스트가 되려면 이제 얘가 야금야금 3일선 5일선 위로 올라오다가 뭐 한 번에 슈팅이 나와도 되고, 여기 120선 위에서 또는 요 부분에서 종가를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인텔 관련해서 슈팅이 한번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뭐 요거 하나만 보면 돼요. 이 뉴스는 에이디칩스 하나만. 뭐 이재용 이야기도 있고. 오늘 마지막 뉴스네. 마지막 뉴스. 저번에 요러고 비슷한 결의 뉴스를 제가 가져온 적이 있죠. 그래서 7월 말 8초, 8월 초 체크하자고 했었던 이슈입니다. 미 정부 국가부채 이야기인데 한도 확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옐런 재무장관이 국가부채 한도 확대 또는 법정 한도 적용 시점을 유예 요청하였다. 공화당원들은 부채 한도 증액에 찬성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쪽에서 이제 어떤 노이즈가 발생하는지 잘 해결이 되는지 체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뭐 당장은 일단 지켜보면 되고, 특이사항이 있으면은 제가 뭐 블로그든 커뮤니티, 유튜브 커뮤니티든 정리해서 빠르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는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는 관심 섹터 종목 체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금요일날에 카뱅 관련주들 엄청 강했죠. 제가 목요일날 이렇게 요거까지만 보고 시외에 반응이 온지 몰랐어요. 사실 영상을 만들 때. 그래서 자리가 너무 좋은데? 했는데 다음날 갭 떠서 솔직히 상까지 갈 줄은 몰랐습니다. 여기 한 17,000원을 넘기 힘들어 보였는데 여기서 되게 오래 비비다가 결국엔 상을 묶어 버리더라고요. 어쨌든 예스24랑 한세예스, 한세예스까지 상한가 가고, 뭐 한국금융지주 엄청 무거운 종목이 이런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얘 말고도 뭐라들까, 뭐 이니텍, 엑셈도 이런 거였나? 아무튼 되게 뭐 콤텍 시스템도 해가지고 다 뭐 카카오뱅크 보안 솔루션, 뭐 과거 부각 사실이 드러나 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막 갑자기 순환매들이 돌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월요일날 만약 이제 얘네가 갭 뜨고 얘가 또 만약 강하게 계속 나가면은 그 후발주자 애들도 강한 모습을 보여줄 테고 또 새로운 숨어있는 어떤 관련주들이 튀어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얘네들이 만약 주저앉으면은 일시적인 일단 시세는 끝났다고 본다. 저는 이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보유자분들이 아니라면 무리하게 접근할 만한 구간은 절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창투사들이 자리가 좋아요. 뭐 SBI, 뭐 아주, 에이티넘, 대성창투, 뭐 TS 다 좋아요. 다. 근데 이 이유가 뭐 이제 손정의 야놀자 이런 이슈도 있고, 또 야놀자가 인터파크를 인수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창투사는 어쨌든 얘네가 가상화폐랑 엮인 애들도 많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자리 테마죠. 이 창투사는 어쨌든 뭐 윌비스나 위즈코프 이런 애들이 일자리 테마지만 결국엔 창투사도 일자리 테마인데, <clears throat> 정치인들이 이제 내놓는 항상 뻔한 이야기 중에 일자리 관련 정책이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야놀자가 됐든 인터파크가 됐든 뭐 가상화폐가 됐든 일자리가 됐든 뭐 하나든 엮여서 충분히 터질 수도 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하단을 단단하게 잡는 종목들 눌림목 노려볼만 하다. 저는 이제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창투사들. 그리고 이제 SMCNC, 아, 요거 금요일날 종배할까 말까 하다가 운전 중에서 그냥 안 했는데, 이게 갑자기 시외에 한 번 4시 10분이었나? 4시 10분 거래 이후에 갑자기 갭하락이 나온 것 이게 하락이 팍 나온 것 같은데, 사실 보면은 공시 나온 거 별 차이 없는 내용입니다. 이전 내용이랑 뭐 5월, 6월에 나온 내용이랑. 근데 이제 왜 갑자기 이렇게 밀어버렸는지 알 수 없지만, 월요일에 이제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고 3일선이 뭐 얼마나 올라오고 5일선이 얼마나 올라오는지 본 다음에 이 갭 하락 후 5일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만약 시가를 유지하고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인다 하면은 이 종목 월요일날 체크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조금 리스크가 있으니까 잘 아시는 분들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위에서 제가 이제 뉴스 보면서 얘기했던 뭐 게임주, 메타버스, 사실 이제 요런 게 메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제 기존 메타버스 종목에서는 뭐 동아엘텍이라든가 알체라, 사실 알체라가 동아엘텍보단 낫죠. 어쨌든 요런 종목들 자리가 베스트고, 이제 뭐 아이비김영, 씨엠에스에듀 요런 애들, 이런 교육이랑 엮였죠, 메타버스가. 그래서 이제 이쪽이 확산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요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뭐 알체라가 치고 나가고 CMS, 아이비 김영이 치고 나간다면 아이스크림 에듀까지 체크해보는 게 좋다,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정테마 뭐 이제 최재형이 자리는 좋아요. 자리는 계속 5일선 타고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이렇게 5일선 타고 간 애들이 한번 꺾이면 11선까지 한번 팍 눌린다. 그리고 이 11선이 깨지면 멀리는 이 20선까지도 팍 내려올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봐야 하고, 그래서 저는 높이 있는 애들보다 뭐 이렇게 이재명이나 이런 윤석열들, 물론 내려온 애들은 내려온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악재가 공개될 만큼 공개된 악재들이니까 한 번은 반등이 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지금 뭐 주말에 이준석 만난다고 하니까 월요일날 만약 국민의힘 입당 뭐 어쩌고 또 이러면서 소식이 나오면 지지율이 올라갈 수도 있다. 이거는 뭐 개인적인 뇌피셜이고 취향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그리고 오늘 당장은 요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금요일날 여기 수요일날 들어갔다가 금요일날 익절한 이 종목은 다시 눌리면 볼 거고, 뭐 일자리, 저출산, 건축, 재개발, 재건축 이런 거는 정책은 무조건 챙겨보는 거고요. 내년 대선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마치기 전에 앞서서 아까 그 섹터에서 나왔던 메타버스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본다면, 먼저 치고 난 메타버스 종목들 꽤나 고점이죠. 선익, 알체라, 또 뭐 자이언트가 딱 10만, 11만 찍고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아직 상승 여력을 보이는 애들이 좀 있죠. 사실 요런 알체라 같은 애들. 근데 이 섹터를 얘가 이제 올랐으니 이제 내려오려나 라고 단순히 무시할 수가 없는 게 교육주로 확산이 되었죠. 아이비김영, 뭐 씨엠에스에듀 이런 거.
근데 이게 또 이제 게임주랑도 엮일 수가 있죠. 이 VR, AR 요런 게 셧다운제 폐지 요런 이야기도 있으니까 메타버스가 게임주랑도 엮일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정부에서 언급이 있었던 요런 YJM 게임즈 그리고 네오리진 요런 그 디지털 치료제로도 엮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이쪽은 조금 긴 호흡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거를 요날 좀 밑에서 완전 최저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래 꼬리에서 잡았는데, 만약 아이비김영, 씨엠에스 에듀 요런 게 강하게 나간다면, 자 볼까요? 뭐였죠? 제가 요거까지 보자고 했죠. 아이스크림 에듀. 왜냐면은 제가 아이스크림 에듀 말고 이 교육주, 온라인 교육주들을 사실 왜 봤었냐면은 그냥 코로나 관련해서 교육주, 뭐 재택근무주, 또 뭐였더라? 아무튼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아이비김영이랑 CMS가 치고 나가는 걸 보고, 아, 이게 단순 온라인 교육이 아니라 메타버스로 움직일 수도 있겠구나. 왜냐면 단순 온라인이었으면 얘네가 더 먼저 움직이고 강하게 움직였겠죠. 얘네들은 가만히 있고 아이비김영 그리고 CMS 이런 거 움직이는 거 보니까, 그래서 관련 종목들을 한번 쑥 훑어봤어요. 이 다트를. 근데 이 아이스크림 에듀가 일단 차트가 좋았고 내용을 보면은 요런 거 찾아보면 됩니다. 에듀테크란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기술 교육에다가 인공지능, 증강현실, 가상현실 연결해서 하는 거다. 그러니까 얘네가 메타버스라는 단어만 이 다트에 쓰지 않았지, 결국엔 교육시장은 최근 몇 년간 VR, AR 등을 컨텐츠와 접목하였다. 영위사업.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다 메타버스죠. 메타버스. 그래서 요게 차트를 보면 워낙 수상해서 아이스크림 에듀가, 자, 일단 여기가 지금 얘가 항상 요쯤이 바닥이죠. 지금 여기서 잡은 사람이 물론 베스트긴 하겠지만, 다시 만약 여기서 이 아래쯤에서 잡아서 요런 위 라인에서 10,000원을 넘긴 힘들어 보입니다. 10,000원을 넘으면 진짜 멀리 가는 건데 10,000원을 넘긴 힘들어 보이고, 얘가 만약 눌러준다면 5일선 아래로 그냥 막 밀어버리면 여기 뭐야, 이거 뭐지? 240선까지 8,500원까지 한번 받아볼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이게 선행돼야 하는 건 요런 애들이 강하게 나가야 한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의 영상 요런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 자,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성투하시고 들어가세요.